그 시간 종락 씨는 아기를 두고 가던 엄마와 상담 중인데 아기 엄마는 한참 울기만 할 뿐 말을 잇지 못한다. 한참 만이야 입을 연 아기 엄마.
애기가 불쌍하죠.
애기가 불쌍하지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그 돈이 없으면 못 키워요. 뭐 우유값이 없을 때 기저귀값이 없으면 못 키운다 그러면 우유값 기저귀값은 내가 대줄게. 우리가 공동체에서. 그러니까 어쨌든 어, 이 가더라도 그지? 응? 아, 내가 저놈을 꼭 찾아서 키워야지 하는 그런 예, 마음도 가지고 기대도 가지고 가. 응? 예, 그렇게 하고 혹시 아빠가 또 찾아올란지 아, 찾아올 수도 있잖아. 그러면 가가지고 양심, 양심에 예, 도저히 견딜 수가 없으면 찾아오겠지. 응?
임신 칠 개월이 다 됐을 무렵 감쪽같이 사라진 아기 아빠. 연락처도 사는 곳도 모두 바뀐 상태였다. 종락 씨의 설득에도 도저히 혼자선 아기를 키울 자신이 없다고 하던 아기 엄만 미안함 가득한 편지만을 남겼다.